안녕하십니까. 스스로 찾는 청소년, 스스로 만든 청소년 공간이라는 청소년 정책 제안에 대해 발표할 신대초등학교 육 학년 홍지훈 의원입니다. 우리 순천은 교육의 도시이며 청소년의 도시입니다. 교육의 도시 순천에는 꿈과 끼를 갖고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탐구하고자 하는 청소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교라는 경계를 넘어 학교 안팎의 순천 청소년 모두가 포용할 수 있는 청소년 전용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청소년 공간 발굴단을 통해 순천의 청소년 모두가 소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발굴하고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순천 지역 청소년 공간, 예를 들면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은 순천 청소년들의 관심사와 다소 거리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비록 기존 공간에서 다양한 청소년 행사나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과연 다수의 청소년들이 이 공간을 알고 사용하는지에 대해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기존 공간들은 청소년 순천 지역 청소년들이 의사를 반영하지 못한 상태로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수의 청소년들이 이 공간들이 자신의 것과 멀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다양성을 존중할 수 있는 보다 민주적이면서 새로운 순천 지역 청소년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공간의 사용자인 순천 지역 청소년들이 직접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공간이 마련되기를 기다리며 권리만 요구하는 것이 아닌 환경을 스스로 참여하여 바꿀 수 있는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소년 공간 발굴단이 필요합니다. 청소년 공간에 대해 그 누구보다 관심과 이해도가 높으며 청소년들을 위해 활동해줄 대표로 청소년을 위한 순천 청소년의 공간을 만들기 위한 청소년 공간 발굴단을 운영할 것입니다. 청소년 공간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청소년 공간 발굴단 운영을 통해 우리는 순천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민주적이고 혁신적인 청소년 전용 공간이 마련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순천 지역 청소년들이 민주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에 기여할 것이며 더 나아가 순천 지역 또는 순천 청소년들의 꿈과 끼가 가득한 신교육의 도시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청소년 공간을 변화시키는 건 바로 우리 청소년이라는 것을 강조하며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